이 문제를 보시면은 음, grid가 주어지고 이제 그 하나의 이제 square 안에는 어, 이런 슬래시 그 슬래시의 양방향과 그리고 blank로 구성이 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연결이 됐을 때 그 square를 어떻게 나눌 수 있나, 몇 개로 나눠지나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example을 보시면은 어, 투 by 투죠. 그래서 여기 어, 영 by 영에는 그 blank고 영 by 일에는 이렇게 슬래시, 그리고 일 by 영에는 이렇게 슬래시, 그리고 일 by 일, 일 by 일에는 이렇게 blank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여기 설명에 보면은 이렇게 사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두 가지로 어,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웃풋이죠. 이거를 이제 그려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 어, one by one grid가 있다고 할 때, 어, 이제 예시에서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어, 그 슬래시는 이쪽 방면과 이쪽 방면과 아니면 그냥 어, blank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one by one에다가 이제 어, 이렇게 만약에 슬래시를 한다고 하면은 디에스유를 쓰는 아이디어는 이 one by one 안에 네 가지 포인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를 했을 때는 이쪽 면과 이쪽 면이 이제 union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쪽 면과 이쪽 면이 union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grid를 더 확장을 하면은 어, 그 이쪽 그 이쪽 grid와 이쪽 grid에 만나는 접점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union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다시 슬래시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도 당연히 이쪽과 이쪽, 이쪽과 이쪽이 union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 맞닿는 이쪽과 이쪽, 그리고 이제 이쪽 면과 이쪽 면도 union을 하게 되니까 결국에 즉 이렇게 슬래시가 두 개가 있는 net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어 이렇게 어 하나의 어 그 대표 원소를 가지게 되고 이렇게 하나의 대표 원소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즉 두 개가 어 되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코드로 한번 구현을 해보면은 일단은 그 union find를 정의를 해줘야겠죠. find가 있고 그리고 union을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union 같은 경우에는 어, 무조건 x는 y에 속한다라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대표 원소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그 원소들을 저장할 공간이 필요한데 음, 노드라고 할게요. 노드가 있고 어, 기본값을 세팅을 해줘야겠죠. 어, 그리고 만약에 음, x가 아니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두 개의 원소를 union을 해주고 find를 할 때 이렇게 네. 아, 아니요. 그리고 노드라고 하는 것보다 P라고 하는 게 낫겠네요. 어, P. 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어, 이게 n by n이니까 그냥 두 개의 그리드를 할게요. 그리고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상하 좌우 네 방향을 해야 되는데 top은 영, 그리고 right는 일, 그리고 left는 이, left는 삼이라고 정의를 할게요. 그러면은 어, 어, 이 i와 j를 이렇게 해놓은 거는 그 맞닿는 면을 처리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영이 아니면 맞닿는 면이 존재하니까 이렇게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union을 어, I, J, E 이 그리고 그 아래쪽이죠. 그리고 이제 위에서는 어, 아, 네. 아래쪽은 이렇게 해주고 위쪽에서는 bottom을 해주고 이거는 오른쪽과 이제 왼쪽이죠. 현재 위치에 네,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grid의 i의 j가 어, 뭐죠? 이거면은 이제 union의 j와 top, 이거는 이제 top과 어, top과 이제 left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bottom과 right, 네, 네. 그리고 반대로 이거면은 어, 이제 top과 right죠. Right고 그리고 bottom과 left 이렇게 됩니다. 그렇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map으로 find node를 하고 네, 대표 원소의 unique한 값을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나요? 음, P가 있고 set default value를 x, x, P가 같지 않으면은 경로를 탐색을 하면서 어, 변신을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아, 이게 어, 빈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빈 공간에 대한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네. 네, 됐죠? 그래서 음, 한번 다른 테스트 케이스로 해볼까요? 이런 지우면 되네요. 네, 제출해 보겠습니다. 네, 잘 되네요. 이거 아까 여기서 막혔었는데 그 여기에 저희가 조건이 이렇게 슬래시 두 개랑 blank가 있잖아요. blank 같은 경우에는 어, 둘 다 적용이 돼야 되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같지 않다라면으로 해서 처리를 해야지 이렇게 잘 나눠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게 디에스유를, 아, 디에스유를 설명하면서 이 문제를 풀었잖아요. 거기 제가 했던 슬라이드에 다른 문제도 하나 있었는데 그 문제도 한번 풀어서 다른 영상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